안녕하세요, 조로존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캠핑 나온 게 아니라 이제 캠핑 장비를 좀 리뷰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나왔거든요. 아, 오늘 리뷰할 장비는 엠에스알사의 엘릭서 투 아, 텐트입니다. 이 인용이고요. 아, 워낙 국민 텐트로 많이 알려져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또 쓰시고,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백패킹 입문할 때 입문용 텐트로 썼거든요. 어, 무게도 가볍고 이제 설치 방법도 쉬워가지고 이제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제 거는 좀 오래돼가지고 구형인데 최근에 또 신형 엘릭서가 나와가지고 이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약간 좀 다른데 이제 그 다른 것은 제가 설치를 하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오늘은 제가 머리에 직접 캠을 달고 어, 설치 영상을 일 인칭 시점으로 한번 찍어보려고 준비해서 나왔거든요. 근데 좀 보시는 분들이 약간 어지러울 수도 있는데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장갑을 끼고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손이 좀 시려워가지고 자, 장갑을 좀 끼고. 아, 그리고 망치는 다이소에서 산 겁니다. 다이소에서 오천 원인가? <laughs> 예, 잘 쓰고 있어요. 일단 어, 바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SR 엘릭서 투 어, 이 인용이고요. 안에 보시면, 아이고, 이제 안에 보시면 네, 그라운드 시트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너, 이너 있고, 아, 이거 폴대입니다. 폴대랑 팩이 이렇게 있습니다. 폴대랑 팩이 있고, 그리고 이제 플라이까지 이렇게 있는데, 먼저 그라운드 시트를 밑에 깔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팩을 빼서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팩이 이렇게 있는데 팩이 좀 바로 단점이 나오네요. 아, 이게 좀 흰 게 몇 개씩 보이는데 이게 약해요. 엄청 팩이 이제 Y팩이 아니다 보니까 좀 약해가지고 많이 휘었습니다. 예, <laughs> 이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일단 이걸로 그라운드를 일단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갑자기 좀 바람이 많이 부는데 어, 바람이 좀 안 불었으면 좋겠어요. 예, 일단 이렇게 한쪽 팩을 박고, 음, 이쪽도 아, 걸려버리네. 짱짱하게 이렇게 팩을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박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쪽만 이렇게 박아주면, 자, 이너 시트를 이렇게 펴서, 어우 좀 뭐지? 더러운 게 있는데, 예, 이렇게 펴가지고 폴대를 준비하는 동안 좀 바람 때문에 날아갈 수 있으니까 망치를 다 올려놓도록 할게요. 예. 자, 폴대를 이렇게 뺐습니다. 폴대를 총 세 개가 있어요. 긴 거 두 개, 이제 짧은 거 한 개인데, 자, 이렇게 편하게 체결을 금방 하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체결하시면 이제 색깔에 맞춰가지고 이 폴대들을 체결을 해주면 됩니다. 일단 얘가 빨간색이니까 보시면, 아이고, 이제 빨간색 여기 있잖아요. 빨간색, 예, 같이 빨간색에 나 설치를 해주고, 예, 저기 끝에 빨간색에다가 체결하고 여기다가 또 이렇게 구멍에 넣어가지고 이게 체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했고, 이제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거 약간 크로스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예, 크로스해서 이제 여기 색깔이, 예, 회색이겠죠. 예, 회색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한쪽 하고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회색 이렇게 맞춰서, 예, 해주면 돼요. 이제 그 다음에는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색깔인데 보시면 이게 빨간색이잖아요. 빨간색을 또 이게 빨간색 폴대에다가 껴주시고, 이런 식으로 빨간색은 빨간색에다가, 네, 이렇게만 껴주시면 금방 할 수 있거든요. 보시면 이게 회색, 예, 회색은 회색으로, 여기 빨간색, 얘도 빨간색 이렇게 하고, 이제 그 아까 남은 거 작은 폴대 있잖아요. 요거, 요걸로 가운데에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끼시고 반대편 오셔가지고 이렇게 껴주시면, 아이고 튀어나와 버렸네. 이렇게 하시면 이제 이너가 다 완성됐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플라이를 덮어가지고 이제 설치하면 되거든요. 네, 빠르게 플라이까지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플라이도 마찬가지로 이제 색깔을 맞춰주시면 되는데, 보면 이게 빨간색 버클이잖아요. 저기도 빨간색 버클이니까 빨리 이제 빨간색은 빨간색끼리 해가지고 설치를 하면 됩니다. 일단 플라이를 빠르게 맞춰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여기 빨간색 버클이잖아요. 여기를 이제 빨간색은 빨간색에다가, 근데 이게 아까 신형이랑 구형 그 차이점인데, 이제 신형은 버클이 이렇게 없고 밑으로 이거를 폴대를 고정하더라고요. 이렇게 되는데, 이쪽도 마찬가지로 빨간색 버클을 이렇게 채워주고, 이제 반대편 와가지고 이제 반대편은 이제 회색이겠죠. 그렇죠. 회색을 이렇게 채워주면 됩니다. 좀 하고, 네, 여기까지 이렇게 해주시고, 어, 너무 이제 텐션을 줘버렸네요, 이쪽은. 이제 그 각 색깔별로 이제 버클을 씌웠는데 이제 출입구 쪽만 이렇게 텐션을 좀 주면 되거든요. 네, 이쪽도 어, 출입문을 텐션을 줘가지고, 네, 이렇게 양쪽 출입문도 텐션을 줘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아, 그리고 신형 구형 엘릭서 차이점이 이 출입문 색깔이 좀 다르더라고요. 어, 이건 다 흰색인데 이제 신형 엘릭서는 출입문만 이렇게 빨간색, 예, 이쪽도 이렇게 빨간색, 출입문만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설치를 했으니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텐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밖에 바람이 좀 부는데 이게 안에만 들어와도 엄청 따뜻한 것 같네요. 좋습니다. 아, 먼저 들어오면 보이는 게 이게 앞에 이 공간의 전실이죠. 네, 전실 길이가 얘가 칠십육 센티미터. 어, 넓은 것도 아니고 좁은 것도 아니고 딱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뭐 짐을 놓는다던가 이제 간단하게 뭐 조리를 할 수 있을 정도로 뭐 쓰기에는 적합한 것 같습니다. 이게 이쪽, 앞쪽, 뒤쪽 이렇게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위를 보시면 천장 높이죠. 여기가 백이 센티미터인데 어, 일 미터죠. 근데 제가 좀 키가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머리가 닿을랑말랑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가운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역시나 예, 머리가 닿을랑말랑하네요. <laughs> 앉은 키가 커가지고 그 말은 즉슨 이제 다리가 짧다는 거죠. 네, 그리고 이쪽 가로 길이가 네, 이렇게 여기서 봤을 때는 딱 두 뼘이네요. 두 뼘인데 여기가 백이십칠 센티미터, 그러니까 육십 센티미터 두 개 정도 어, 여유롭게 이제 필 수 있는 딱 공간이 나오죠. 이 인용이니까 어차피. 예. 그래가지고 이쪽에 남자 두 명이 누우면 매우 불편합니다. <laughs> 이 인용인데 역시 이 인용 텐트는 혼자 쓰기 좋고 삼 인용 텐트는 둘이 쓰고, 둘이 쓰기 좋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세로 길이가 쭉 이렇게 있는데 이 미터 십삼입니다. 아, 이 정도면 뭐 충분히 누워서 뭐 제가 한번, 아, 누워보도록 할게요. 바로. 아, 자, 머리를 잠시만요. 뒤로, 예, 뒤로 바짝 붙이고, 누웠습니다. 예, 이게 일어나서 보면 어, 뭐 한 뼘 이상 뭐, 예, 공간이 남으니까 여유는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여기가 수납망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뭐에다가 핸드폰 놔도 되고, 이제 안경이나 뭐 랜턴 같은 거 이제 놔두면 되고. 아, 위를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릴게요. 이쪽은 뭐 수납할 데가 없어요. 아, 이제 이런 조그마한 고리만 이쪽 양쪽으로 두 개 있는데, 뭐 이제 비널 걸어가지고 뭐 랜턴을 달아도 되고, 이게 좀 아쉬운데, 아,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수납할 공간이 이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랑 연결되는 환풍구가 있거든요. 이것도 이쪽에 있고, 보시면 네, 이쪽에 양쪽 두 개 있어가지고 환풍을 좀 할 수 있을 정도로. 네. 네, 저는 이제 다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밖에서 보시면 이렇게 스트링이 있거든요. 이렇게 한 개, 두 개, 이제 반대편 두 개에서 총 네 개가 있는데, 요거 이제 바람 많이 부는 날 이제 스트링 작업을 하는데, 저는 보시면 이거 사고 한 번도 안 섰어요. <laughs> 네, 바람이 막 심하게 부는 날이 없어가지고 한 번도 안 섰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제 텐트 엘릭서 투를 리뷰한 영상을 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텐트는 제가 가지고 갔던 게 이제 영상에서 두 번 있는데, 어, 브이로그 쓰리랑 이제 브이로그 나인, 예, 최근에 그 방장상이죠. 이렇게 세 번째, 아홉 번째 영상에 이걸 가져갔습니다. 더 자세하게 이제 보시고 싶은 분들은 그 영상을 한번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네요. <laughs> 전 집에 가서 이제 저녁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 항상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무탈하시고 감사합니다.